4월 새생명 굿뉴스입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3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 주간 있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며 부활의 소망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전도학교에서는 부활의 기쁨을 나누고자 계란 전도를 하였습니다. 사랑의 수고를 기쁨으로 감당하는 전도팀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따스한 봄날 23일에는 전교인 체육대회가 해양선박 플랜트 연구소에서 있었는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30일에는 세대 통합 예배로 11시에 부모와 자녀, 교사와 제자, 장년과 어린이들이 함께 어우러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예배 가운데 새 가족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5주간의 새 가족 교육을 마친 6명의 성도님들, 새생명 공동체 안에서 더욱 멋진 신앙생활 하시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전민새생명교회 한가족이 되신 하동순 권사님과 이선향 성도님, 이사로 인해 못 나오시다 다시 나오시게 된 김은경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말씀과 교제를 통해 든든히 서 나가길 기도합니다. 5월 교회 소식을 안내드립니다. 5월 월삭 기도회가 1일 월요일 새벽에 있었습니다. 기도로 5월 한 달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죠. 7일은 어린이 주일로, 14일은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7일 주일에는 유아 세례가 있습니다. 11일 목요일에는 청남대로 효도 관광을 갑니다. 70세 이상의 성도님들은 누구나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교회에 출석하지 않으시는 부모님들도 참여하셔서 좋은 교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20일 토요일 오전에는 봄을 맞아 대청소를 실시합니다. 교회의 구석구석을 살피며 깨끗이 할 때 교회를 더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14일과 21일 주일 오후에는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지 부부와 자녀와의 관계를 위한 세미나를 합니다. 다우리교회 임경근 목사님과 회복과 성장대표 염은희 소장님을 모시고 진행합니다. 자녀들과 함께 참석하시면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항상 행복하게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부모님, 어버이의 마음을 느끼게 해주고 삶의 이유가 되어주는 아이들, 드넓은 숲과 같은 지식과 지혜를 가르쳐 주신 스승님, 남은 삶을 함께 해주기로 약속해 준 고마운 배우자, 삶의 이유가 되어주고 삶을 함께 해준 모든 이들에 대한 5월이란 고마움과 감사함을 느끼게 해주는 달과 같습니다. 이상은 새생명굿뉴스 현진우 집사였습니다.